예, 사월 사일입니다. 오늘은 춘천에 있는 오봉산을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백대명산 등정을 계획하고, 예, 오늘이 두 자릿수, 예, 열 번째 산을 올라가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가 배후령 고개, 예, 주차장인데요. 아, 여기가 이 현재 위치가, 예, 해발 육백 미터네요. 예, 지금 배후령에서, 예, 거의 뭐 산 꼭대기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능선 타고, 예, 오봉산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까지 갔다가, 예, 다시 이 장소로 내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한 시 오십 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우후. 와따, 초반부터 빡시다. 와, 아, 와, 진달래. 진달래가 이제 몽, 몽울이 폈네, 산 중턱에는. 아, 이게 육백 고지에부터 시작하니까, 아, 완전히 빡세네. 아, 이제 초입인데 이거 헥헥거려 가지고, 아, 힘들다. 네, 오봉산까지는 일 점 육칠 킬로미터. 여기가 배후령 고개에서, 예, 시작하는데 그 지점이 아까 해발 육백 미터라고 그랬잖아요. 거기서 계속 가파른 산행길입니다. 코스가 짧은 만큼, 예, 급경사네요. 아, 후. 그냥 거의 정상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서 능선 타고 그냥 쭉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까지. 그래도 아직까지는 오봉산 정산을 목표로, 정상을 목표로 오시는 분은, 아, 여기 배, 배후령 고개 코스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예, 괜찮아 보이네요.
아, 오다 보니까 아, 오봉산 제일 봉이 도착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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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봉 경계석이 아, 파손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얹어놓긴 했는데, 아, 아, 근데 배후령에서 올라오니까 일봉이 너무 심심한데요. <laughs> 자, 그럼 바로 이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예, 일봉 지나서 예, 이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뭐 일봉, 이봉 그 의미는 그렇게 크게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봉우리에 따라서 약간씩 예, 주변 경관이 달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소양호가 어디까지 보이느냐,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오늘의 메인 정상은 예, 오봉인데, 이게 청평사 쪽에서 올라오면 오봉을 찍고 일봉 쪽으로 오는 거고요. 배후령 고개에서 오면은 일봉에서 오봉으로 이렇게 거꾸로 가는 등산 코스 같아요. 자, 이봉에서 벤치가 있어 가지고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이봉에서 삼봉까지 오는 코스가 내리막 오리막해서 힘드네요. 아, 이제 삼봉에 도착했습니다. 삼봉. 오봉산. 아, 이게 삼봉에서 사봉 가는 예, 중간인데요. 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소, 소양호, 소양강 댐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삼봉에서 사봉으로 가는 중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전망이 좀 좋네요. 아, 아, 예. 드디어 예, 오봉산 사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아.
오봉산은 아직 산에는, 예, 진달래는 몽오리가 이제 피는 중이라, 예, 진달래는 조금 있어야 필 것 같습니다. 어, 자, 잠시 후에 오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오봉으로 가는 어, 마지막 암릉 구간 같은데요. 아, 멋집니다. 예, 암릉을 올라오니까, 야, 청솔바위라고 있네요. 와, 바위 틈에 소나무가, 아, 멋집니다. 생명력 대단합니다. 아, 요 구간이 제일, 예, 이쪽 배후령에서 오는 코스 중에는, 어, 이 구간이 제일 난 코스 같아요. 아, 여기가 오봉 가기 직전에, 예, 마지막 암릉 구간인데요. 아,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더니, 아, 자, 보시죠. 아, 저쪽에 화천 쪽으로, 예, 시글 마을 좀 보이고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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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저기 앞에 소양호가 보입니다. 음. 아, 드디어, 아, 오봉산 해발 칠백칠십구 미터, 아, 도착했습니다. 아, 사봉에서 오봉 올라오는 구간이, 암릉 구간이 두, 두 구간이 있는데, 아, 첫 번째보다 두 번째 암릉 구간이, 아, 한 뭐 한 칠십, 팔십 도 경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양쪽에 로프가 있어 가지고 잡고 올라오면 예, 큰 무리는 없습니다. 참고로 예, 오봉산 오실 때는 장갑은 필수입니다. 간혹 가다 보면 맨손으로 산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러시다 보면 손을 다치실 수 있어요. 아, 비교적 여기는 소양호 쪽 전망보다는 예, 이쪽 그 이게 화천 쪽인 것 같아요. 예, 농촌 마을이 지금 보이는데, 아, 날씨가 오늘 예, 조금 흐리긴 해도 뭐 바람도 잔잔하고, 제가 오늘 오봉산을 샀습니다. 예, 오늘 오봉산 정상까지 오는데 등산객을 지금 한 명도 못 만났어요. 아, 이게 평일이라 그런지 또 이게 지방산은 좀 그런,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에. 여기서 이제 청평사 쪽으로, 예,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예, 길이 있는데, 저는 이제 올라왔던 길로 이렇게 해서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예, 춘천에 있는 예, 오봉산 배후령 고개에서 오봉산 가는 코스로 예, 오늘 등반을 했는데요. 아, 한 시 오십 분에 출발해서 예, 약 두 시간 오십 분 예, 걸린 것 같습니다.
일 봉에서 이 봉까지는 뭐 완만하고요. 뭐 삼 봉까지도 완만하다고 봐야 되고, 삼 봉에서 오 봉까지 가는, 사 봉에서 오 봉까지 가는 중간에 암릉 구간, 네, 여기가 좀 난이도가 있는 지역이라서 뭐 여기만 가, 뭐 통과하면 뭐 큰 무리 없는, 예, 산행입니다. 아, 아, 무사히 산행 마쳤고요.